할렐루야. 오늘은 2017년 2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생수 한 잔 Today's a Cup of Living Water의 조종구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13장 14장에 나타나는 12명의 정탐꾼 사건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이제 바란 광야라는 곳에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모여서 이제 가나안 땅 진입에 앞서서 바로 눈앞에 가나안 땅이 보이는 그 지점에서 들어가기 전에 미리 그 땅이 어떤지, 그 땅의 산세가 어떤지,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 이러한 것을 미리 알아보려고 각 지파를 대표하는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그들을 새로운 땅 가나안에 들여보냈습니다. 이들은 40일간 그곳에서 모든 지형과 산세, 여러 가지 열매들, 그곳에 나오는 산물들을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보고가 10명은 부정적이었고 단 2명만 긍정적인 보고를 함으로써 백성들은 원망하고 후회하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기 또 시작합니다. 그 부정적인 말로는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고 그곳에는 네피림, 아낙 자손, 즉 거인들이 살기 때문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하면서 아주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호세아죠. 여호수아의 원래 이름은 호세아. 호세아와 갈렙만이 오로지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정해준 우리가 살기에는 너무 좋은 땅이다. 다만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거역하면 안 됩니다. 그 땅 백성을 절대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먹이, 우리의 밥입니다 하면서 그들의 보호자는 이미 떠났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러니 우리는 그곳에서 우리 자자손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이 백성 어느 데까지 이 백성이 나를 멸시하느냐, 내가 그들 중에서 많은 이적과 기사를 보였건만 끝까지 나를 믿지 않으니 내가 이들을 전염병으로 다 멸하겠다. 이러니 모세가 또 그 죄와 허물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해줬지만 그들이 받을 형벌은 너희들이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이 나를 믿지 못하였으니 나를 믿게 만들어주마 하시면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거주하면서 교육을 받도록, 훈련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계획을 짜셨습니다. 그리고 너희 중에 그렇게 가나안 땅에는 못 들어가서 살겠다 그렇게 주장했던 20세 이상 성인들은 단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단지 너희들의 어린애 20세 이하 애들만 그곳에 갈 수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선조들의 찬란한 업적은 도외시하고 될 수 있는 한 역사의 뒷골목의 어두운 뒷모습만 보여주려는 10명의 정탐꾼들과 같은 부류들이 득세하고 있지나 않습니까? 이 10명의 정탐꾼들과 같은 이러한 사람들은 지금 국민의 마음을 훔쳐 새로운 땅 가나안으로 진입하려는 대한민국을 과거로 후퇴시키고 원망과 불평을 퍼뜨리고 파벌과 당파 싸움으로 온종일 몰두하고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흔들어 놓고 대한민국의 나아갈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눈앞에 새로운 세계 가나안 땅이 이제 보이고 있지만은, 즉 우리에게는 통일이라는 찬란한 가나안 땅이 기다리고 있건만 우리에게 이념을 잘못 퍼뜨리고 잘못된 정체성을 퍼뜨리고 있는 이들은 국민들의 마음을 훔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미래가 열려 있든지 아니면 미래가 닫혀 있든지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 달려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고 그 땅의 거인, 즉 네피림 족속, 그 거인, 즉 현재로서는 썩어 빠진 정권에 몰두하고 있는 이러한 부류에 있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이 10명의 정탐꾼과 같은 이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의지했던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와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하며 새로운 희망을 품고 나아가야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나의 나 된 것, 내가 이만큼 된 것, 그리고 대한민국이 지금 된 것, 이것을 한번 여러분 뒤돌아 생각해 보십시오. 나와 여러분의 의지로 이러한 모습이 된 것일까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의 나 된 것, 지금 나의 나 된 것 한 가지 예만 들어본다면 여러분, 겨울에도 나는 뜨거운 물을 쓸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과연 우리의 몇십 년 전에 상상이나 했었던 일입니까? 나의 나 된 것, 물론 경제적인 풍요로움뿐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풍요로움, 문화적인 풍요로움, 생각의 풍요로움, 남을 도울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보듬어 줄 수 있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나 된 것, 대한민국이 세계 방방곡곡에서 이제는 도와주는 나라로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과연 대한민국의 지도자들, 대한민국 국민들 때문에, 정치 시스템 때문에, 학교 교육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일까요? 정말로 정말로 우연히 치고는 너무나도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어찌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생길 수 있었던 것입니까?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이러한 일은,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날 적이 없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16년 동안 살고 있지만 아직도 한번 사우스 코리아가 업신여김을 당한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그런 일이 있었지만 지금은 절대로 그런 일 없습니다. 나의 나 된 것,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된 것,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섭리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절대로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이제 지난 날을 돌아보며 감사와 희망을 찾아낼 것인지 아니면 불평과 불만을 토해낼 것인지, 이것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우리 후세들이 짊어져야 할 짐인 것입니다. 감사와 희망의 짐은 즐거운 짐이요, 불평과 불만은 우리 세대들이 짊어지기에는 너무나도 버거운 짐입니다. 어떠한 짐을 우리 후손들에게 넘겨줄 것입니까?
감사와 희망의 짐을 불평불만 대신 감사와 희망의 짐을 우리 사랑하는 후손들에게 넘겨줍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